마이. 세트 점화를 들었네요. 반갑습니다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야, 이 새끼들아, 나 일 렙 최강자 다리우스라고.
랩 최강자 다리우스라고.
잘 가요. 마이. 오, 야미. 나이스. 우리 팀 지금 상황도 많이 좋네요.
안녕하세요.
오케이. 심지어 살아서 돌아간다. Good, good. Wow! 방금 얘 확정 콤보 썼네. 역시 짬이 많아. <laughs> 이더블유 맞으면 확정으로 들어가가지고. 뭐하니? <laughs> 야, 나 mana 없다, mana. 안 돼! 노텔 형님! 제발! 노텔러스! 사실 적당히 하고 빠졌어야 되는데, 내 마음이 그러고 싶지 않았는데 어떡해. 이러면 좀 곤란하다, 얘들아. 야, 제어콜 빨린 거 아니야? 버리겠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자, 이, <clears throat> 이 알 콤보로 궁을 아예 못 쓰게 했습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피해주고. 사실 닿지도 않았고. 아, 얘네들 한타구도 존나 웃기다니까. 나이스. 내가 해주잖아. 하면서 낮출 것이지. <laughs> 어딜 도망가? 이제 좋았다, 좋았다. S 플러스까지. 하명이?